4장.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더라. 소발의 아들 르아냐는 야핫을 낳았고 야핫은 아후매와 라핫을 낳았는데 이들은 소라 족속의 가족들이니라. 에담의 조상에게서 난 자들은 이러하니 곧 예스르엘과 이스마와 이드바스요. 그들의 누이의 이름은 하슬렐본이더라. 또 그돌의 아버지 브누엘과 후사의 아버지 엘셀인데 이들은 베들레헴의 아버지요 에브라다의 맏아들인 훌의 아들들이니라. 느고아의 아버지 아스훌에게 두 아내가 있었는데 그들은 헬라와 나아라더라. 나아라가 그에게 아후삼과 헤벨과 데므니와 하하하스다리를 낳았더라. 이들은 나아라의 아들들이더라. 헬라의 아들들은 세렛과 이소알과 에드난이며 고스는 아눕과 소베바와 하룹의 아들인 아하엘의 가족들을 낳았더라. 야베스는 자기 형제들보다 더 존귀한 자더라. 그의 어머니가 그의 이름을 야베스라 하며 이르기를 내가 고통을 겪으며 그를 낳았다 하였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부르며 이르되 원하건대 주께서 참으로 내게 복을 주사 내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이 나와 함께하사 주께서 나를 악에서 지키시며 이로써 그들이 나를 괴롭게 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가 구하는 것을 그에게 주셨더라. 수아의 형제 글롭이 무이를 낳았는데 그는 에스돈의 아버지더라. 에스돈은 베드라마와 바세아와 또 이르나아스의 아버지 드힌나를 낳았는데 이들은 네가 사람들이니라. 그나스의 아들들은 웃니엘과 스가랴요. 웃니엘의 아들들은 하닷이더라. 무오오데는 오브라를 낳았고 스라야는 가라심 골짜기의 조상인 요압을 낳았더라. 그들은 기술자였더라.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아들들은 이르와 엘라와 나암이요. 엘라의 아들들은 곧 그나스더라. 여할렐렐의 아들들은 십과 시바와 디리아와 아살레엘이요. 에스라의 아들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이며 그녀가 미디암과 삼매와 에스드모아의 아버지 이스바를 낳았고 또 그의 아내 여호디아는 그돌의 아버지 예렛과 소고의 아버지 헤벨과 사노아의 아버지 여구디엘을 낳았는데 이들은 메렛이 취한 파라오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니라. 나암의 누이요 그의 아내인 호디아의 아들들은 가미 족속 그일라의 아버지와 마아가 족속 에스드모아며 시몬의 아들들은 암논과 린나와 벳하난과 딜론이요 이시의 아들들은 소엣과 벳소엣이더라. 유다의 아들인 셀라의 아들들은 레가의 아버지 엘과 바레사의 아버지 라아다와 고운 아마포를 짜던 자들의 집 곧 아스베아의 집 가족들과 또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아스와 모압을 지배하던 사랍과 야수빌레헴이더라. 이것들은 오래된 일들이니라. 이들은 옹기장이요 초목들과 산 울타리 가운데 거하던 자들로서 그들이 거기서 왕과 함께 거하며 왕의 일을 하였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은 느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요. 그의 아들은 살룸이요. 그의 아들은 밉삼이요. 그의 아들은 미스바더라. 미스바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함무엘이요. 그의 아들은 삭굴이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더라. 시므이에게는 아들 16과 딸 6이 있었으나 그의 형제들에게는 자식이 많지 아니하여 그들의 온 가족이 유다의 자식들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빌하와 에셈과 돌락과 브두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가봇과 하살수심과 벳비리와 사아라임에 거하였는데 다윗이 통치하던 때까지 이 도시들이 그들의 도시들이 되었으며 그들의 마을들은 에담과 아인과 림몬과 도겐과 아산 곧 5 도시와 또 바로 그 도시들 사방에 있던 모든 마을로서 바알까지 이르렀더라. 이 도시들이 그들의 거주지와 계보였더라. 또 메소밥과 야물렉과 아마시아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또 요시비아의 아들이요 스라야의 손자요 아시엘의 증손인 예후와 또 엘료에내와 아야고바와 여호하사와 아사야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브나야와 또 시비의 아들이요 알론의 손자요 여다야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4대손이요 스마야의 5대손인 시사더라. 그들의 이름으로 언급된 이 사람들은 그들의 가족들 가운데 통치자들이더라. 그들의 조상들의 집이 크게 번창하였더라. 그들이 자기들의 양떼를 위하여 초장을 구하려고 그돌의 입구 곧 그 골짜기의 동쪽 변에 이르러 기름지고 좋은 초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은 넓고 조용하며 평화로웠더라. 이는 옛적부터 함에게서 나온 자들이 거기 거하였기 때문이더라. 이름이 기록된 이 사람들이 유다왕 히스기야 시대에 가서 그들의 장막과 또 거기에서 찾은 거주지를 치고 그들을 진멸하고 이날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을 대신하여 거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양떼를 먹일 초장이 거기 있었기 때문이더라. 또 그들 중에 얼마 곧 시므온의 아들들 중에서 500명이 이시의 아들들인 블야다와 느아랴와 르바야와 웃시엘을 자기들의 대장들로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도피한 아말렉 족속의 남은 자들을 치고 이날까지 거기 거하였더라.